지금 개빡치는 일이 있어요. 제가 녹화를 영상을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그, 그 전에 삼십구 번 수업했던 반 수업 영상이 요쯤에서 수업이 잘린단 말이지. 근데 그 다음날 거 영상을 이제 여기부터 시작을 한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을 두 개를 이제 두 개를 따로 너네들한테 보려고 보라고 하려고 하니 좀 그것도 그림이 나쁘고 그래서 영상 두 개를 인코딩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 인코딩 제가 원래 잘 쓰던 무료 인코딩 앱이 이 시- 시방새들이 유료로 전환을 해가지고 어 어쩔 수 없이 그냥 킹받지만 존나 빨리 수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개 빨리 할 테니까 배속이 안 될걸? 존나 빨리 쓸 거라. 봅시다. 일 번 According to Hobbes. 홉스에 따르면 man is not a being. 인간은 존재가 아니에요. 후절하는요. Being은 존재 알죠? 소리 들어가나? 오케이. Who can act morally. 이런 존재가 아닙니다. Morally 윤리적으로죠. 얘는 윤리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야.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in spite of, despite하고 같은 놈이죠. 씨, 빨리 하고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laughs> His instinct 여기서 his는 이 사람이에요. 인간. 그러니까 원래 옛날에는 어? 인간은 원래 다 남자였다고. 여자는 인간이 아니 죄송합니다. 꼴소리 빨리 해야지. 자신의 본능에도 불구하고야. to부정사하고자 하는 to protect his existence 자신의 존재죠. 존재를 보호하고자 하는 본능. In state of nature. State는 여기서 상태라고 할 거고요. Nature는 자연. 그럼 합치면 자연의 상태, 자연 상태라고 하죠. 그럼 자연 상태에서 자신의 존재를 보호하고자 하는 본능에도 불구하고 혹은 조금 의역하면 본능에 저항해서 윤리적인 행동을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네요. 후절 괄호 여기서 먹을까? 그냥 짧게 끊읍시다. 네. 그래서 인간은 쓰레기예요. Hence, 그러므로 therefore, thus랑 같은 거죠. 그러므로 the only place 유일한 공간입니다. Where 절하는 morality and moral liberty will begin to find an application. 요만큼 이 where 절이네요. 그럼 morality 뭐야? 뭐지? 일시정지가 눌렸어. 어, 계속 갑시다. 그럼 요만큼 where 절. 그럼 어떤 공간이냐? Morality 윤리성이겠죠. 윤리적임이니까. Moral liberty 윤리적인 자유. 그럼 요 주어가 두 개네. Where절의 주어가 윤리성과 윤리적 자유가 begin to 시작합니다. Find an application. 직역하면 application은 뭐 적용이죠.
적용이나 활용을 찾기 시작하는 지점. 뭔 소리야, 이씨. 좀 의역합시다. 적용될 공간을, 적용될 상황을 찾기 시작하는 지점이라고 하면 되겠네. 그럼 윤리성과 윤리적인 자유가 적용되기 시작하는 유일한 지점은, 여기까지가 문장의 주어였어요. Begins, 시작됩니다. In a place. 어떤 공간에서 where절 하는 A sovereign power, namely the state, emerges. Sovereign 얘가 주권이에요. 주권. 주권. 그래서 보통 원래 옛날에는 어 주권을 가지고 있는 건 군주였잖아요. 왕이었잖아요. 그래서 얘가 군주. 형용사도 다 돼요. 그럼 주권을 가진 군주의 이런 의미예요. 그리고 군주는 힘이 센 거지. 그럼 뭐라고 하면 좋을까? 절대 권력? 아이, 그냥 군주라고 합시다. 군주적인이라고 해보자. 군주적인 파워, 파워는 권력이에요. 군주의 군주적인 권력. 명사죠? 콤마 사이에도 명사 있죠? Namely는 뭔 뜻이었지? 요거 부사로, 즉 다시 말해서 in other words나 in other words는 알 테니까 요것만 씁시다. That is 혹은 that is 뒤에 to say가 붙어도 돼요. That is to say. 다시 말해서 the state, 여기서 state는 국가예요. 그럼 군주의 권력, 군주적인 권력, 그것을 곧 국가라고 본 거야. 그럼 압도적인 권력, 즉 국가가 등장하는 그런 곳이어야 그곳에서 우리 인간의 윤리성과 어떤 윤리적인 자유를 펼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시작되는 것이다 라는 얘기죠. 삼 번 Hobbes thus described. 그러므로 홉스는 묘사합니다. The state of nature, 아까 본 거네. 자연 상태를 무엇으로라고 해석하면 되겠다. Circumstance 중등 단어인데 알죠? 환경, 상황, 환경으로 묘사했어요. 그리고 in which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where 하고 같겠네요. 어떤 공간이냐? 이 공간은 man's life is solitary, poor, nasty, brutish and short. 이런 상황이래. 그럼 홉스가 판단한 자연 상태의 인간은 이런 환경에 있는 거야. 인간의 삶이란 자연 상태에서는 solitary, 얘는 혼자 하는 이런 뜻이에요. 뭐 혼자인, 뭐 혼자 하는, 솔로 생각하시면 돼요. 고독한, lonely 같은 뜻도 됩니다. 그리고 poor, 뭐 가난한 해도 괜찮, 괜찮을 거고요. 어떤 뭐 형편없는 이라는 bad 같은 의미로도 쓰여요. 고독하고 가난하고 nasty, 얘는 보통 뭐 사악한, mean 같은 의미로도 쓰이고요.
혹은 더러운 이런 의미도 돼요. 글씨가 글씨를 정말 심하게 발로 쓰고 있지만 니들은 어차피 화면을 크게 보니까 괜찮죠? 사악하고 그냥 불결한, 사악한이라고 해볼까? 인간은 고독하며 가난하고 사악하고 얍삽하고. brutish는 brutal하고 같은 말이에요. 잔인한이에요. 그래서 brutal, 잔인한, 잔혹한. And short. short는 뭐 짧은 해도 괜찮지만 자원 따위가 부족한 상태도 short라고 표현해요. 그럼 인간의 삶이란 고독하며 가난하며 사악하고 아주 잔인하고 자원도 부족한 이런 복합적인 굉장히 엿 같은 상태. 이게 바로 인간의 자연 상태다라고 본 거예요. 사 번. It means, 이것은 의미합니다. when절할 때 이렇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럼 when절 봅시다. When people live without a general power, 인간들이 살아가요. 이거 없이죠. general 일반적인 인해 투부정사할 일반적 권력 없이 살아갈 때 control them all, 그들 모두를 통제해줄 일반적인 권력 없이 살아갈 때. 그럼 이만큼이 뜻하는 바는 뭐예요? 지금 요 문장이 뜻하는 건 the state of nature이죠. 이게 자연 상태인 거야. 그럼 요 자연 상태에서 they are indeed, 자연 상태에서 인간들은 존재하게 됩니다. indeed는 부사죠. 물론, 정말로, 역시 이런 뜻이에요. 기본적으로 강조어입니다. 그들은 진짜로 존재하게 되는 거야. 어디에? State of war. state는 상태죠. 전쟁 상태야. 그래서 인간은 이 말이 결국 인간을 통제해줄 일반적인 권력이 없는 상태, 즉 자연 상태에서 인간 어떤 상태다? 전쟁 상태다. 그래서 뭐 교- 교과서에서 이런 표현 보지 않았어요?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 혹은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이 투쟁 이 표현. 그 말이죠. 인간은 싸우고 있는 상태란 말이야. 서로를 믿지 않고 기본적으로 사악해. 그리고 잔인해. 그리고 내가 자원도 없고 돈도 없어. 혼자야. 그럼 어떻게 아무도 믿을 수 없잖아. 칼로 쑤셔야지. 뒤져라 이러고. 그런 상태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Hobbes, 홉스 형님은 who accepted that human beings are not social and political beings 까지 보시면 콤마 뒤에 who죠. 계속적 용법이에요. 근데 그냥 이렇게 해석해버리자. who절한 홉스는 이에요. 그래서 이 콤마 콤마를 이거 왜 박는 거냐면 얘가 주어고 동사 여기 있죠. 주어 존나 길죠. 영어에서 이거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야. 나는 사실 주어를 길게 썼지만 야, 요거는 없는 거야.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돼. 라는 그런 장치를 놓는 거예요. 동사가 뒤에 오는 걸 싫어하는 이유는 동사가 어디 있는지 찾기가 어렵기 때문이기도 해. 그러니까 글이니까 콤마를 박아놓고 자, 여기까지 주어야, 이제 동사야 라고 알려주는 장치. 그러니까 그냥 우린 이렇게 해석하자.
후절한 홉스예요. That절. Who accepted 수, 수용하는 사람입니다. Human beings, 인간이란 존재는요, are not, 아니에요. Social and, 아이고, 이렇게 가자 그냥. Social and political beings. 사회적이거나 정치적인 존재가 아니야. 사회적인, 지금 사회적이라는 건 사회성이 있는 거니까 이런 상태에서 사회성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렇죠? 정치적인 존재, 결국 정치적이라는 것도 사회성을 기반으로 누군가와 연합을 해야 되는데 사회성도 없으니 정치력도 없겠지. 그런 존재야. 어디에서는? 자연 상태에서는. 그럼 이렇다라는 걸 수용한 홉스는 that절이라고 믿습니다. 네요. Without the power, 여기서 끊어야겠네. 권력 없이 human beings in state of nature, 인간입니다. 자연 상태에 있는 인간놈들은 are antisocial and rational based on their selfishness. 이런 존재예요. 첫 번째 주격 보어 anti 반이죠. social 합쳐요. 반사회적인 존재. <laughs> 인간은 개쓰레기예요. 그러니까 이 양반에 따르면. And rational base, 아, 여기서 끊어야겠네요. 반사회적이며 두 번째 주격 보어 rational 합리적인 존재야. 그러니까 존나 나쁜 새끼지. 사회성은 떨어지는데 이성적이고 합리적이야. 그럼 범죄를 나쁜 짓을 하기에 아주 최적화된 거 아닙니까? 정말 인간은 쓰레기인 거야. 그리고 based on 어디에 기반해서 반사회적이고 합리적이다? Their selfishness. Selfish는 다 아시죠? 이기심. 그럼 이기, 아니, 이기적인 selfishness는 이기심이 되겠다. 이기심에 기반해서 반사회적이고 아주 이성적이고 합리적이야. 다시 말해 똑똑한 새끼들인 거야. 그리고 올라갑시다. Moreover, 게다가 since society is not a natural phenomenon and there is no natural force, 좀 끊읍시다. 그냥 여기서 끊어버릴게요. 이렇기 때문에 뭐 since절은 여기까지. 사회는 뭐가 아니야. 자연적 현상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since는 원인 부사절로 볼 거예요. 때문에. And there is no nature, net, 어, 뭐죠? Natural force. 있다인데 there is는 no니까 없다죠. 이런 게 없어요. 자연적인 힘이 없어. Bringing people together. Bring together 뭔 말이에요? Bring together 하나로 한데 모으다죠. 그럼 인간들을 한데 모으는 자연적인 힘이 없기 때문에예요. 그러니까 사회라는 건 자연적으로 스스로 발생하는 그런 현상이 아닌 거야. 어떤 인위적인 장치인 거야. 제도적인 장치인 거야. 자연이 아니야. 그리고 사람을 하나로 모아주는 자연적인 힘이 없어. 아까 말했죠? 인간은 반사회적이야. 사회를 형성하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what will bring them together as a society 이렇게 하는 것이네요.
그럼 bring them together 한 번 더 나오네요. Bring together, 하나로 모으다. 인간들을 하나로 모으는 것이네요. 무엇으로? 사회로. 사회라는 존재로 인간을 하나로 모으는 것, 모아주는 건 이게 아니다네요. Mutual 알 것 같긴 하지만 그냥 써드릴게요. 상호, 상호 간의 affection. 얘는 모를걸요? 영향하고 상관이 없어요. 애정이요, 애정. 애정 혹은 애착. 그럼 상호 간의 애정이 아니다. According to Hobbes. 홉스에 따르면. 그럼 인간들이 사회를 구성하게 되는 건 인간이 서로서로를 좋아해서가 아닌 거야. 홉스에 따르면. 그죠? 인간은 반사회적이라 그랬어요. 그러니 다른 어떤 이유가 있어야 인간이 사회를 형성하는 거지. It is rather mutual fear of man's present and future. 여기 rather 보이시죠? Rather 하고 똑같은 놈 뭐였어? Instead. Rather, instead는 앞에 뭐가 있어 있는 경우가 많다. 뭐 다음에 온다. 알 때도 됐어요, 이제. 이 새끼 뭐야, 이거. 낙서는. 부정어 다음에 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뭐 not A, rather B 혹은 instead B의 형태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어지는 거다. 그래서 사실 요 모의고사 문제는 정답률이 꽤 낮았는데 이걸 몰랐어 몰라서 낮은 거예요, 사실. 되게 아리까리에 쓸 수 있는데 rather 앞에 그냥 부정어 있는 거 찾으면 돼요. 아니, 뭐 죄송합니다. 여기가 부정어니까 그 다음에 rather, instead 있는 거 찾으면 돼요, 사실. 그럼 일단 갈게요. 칠 번 It is rather, 오히려 차라리 mutual fear of man's present. 여기는 it that의 형태인데 가주어 진주어인가 하고 봤는데 여기 동사가 나오죠. 그럼 이 새끼는 뭐란 얘기? 주격 관계대명사란 얘기. it that인데 that이 주관대다. 그럼 얘는 강조 구문. 그래서 얘가 강조 구문이고 주격 관계 대명사라면 요 앞에 있는 놈이 선행사에 해당할 거 아닙니까? 이게 이 명사 덩어리가. 선행사는 뭐예요? fear이에요. 공포야. 사물이죠. 주격 관계 대명사고 선행사 사물이면 which네. 그래서 it, which라고 써도 같은 말. 해석은 that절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가 되는 거죠. 오히려 that절하는 것은, 그럼 that절의 내용은 왜 이래? 왜, 왜 버벅거려, 미친놈아. 컴퓨터 막혔는데. 또라이가? 이 새끼야? 왜 안 써지는 거지? 아이, 짜증나네. 아, 아, 펜으로 안 바뀌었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죄송합니다. 그럼 요까지예요. Assembles them. Assemble 알죠? 모으다, gather하고 같은 말, 조립하다, 합치다 이런 말이에요. 그럼 인간들을 하나로 모으는 것은 오히려 뭐다? 상호에, 조금 전에는 애정이 아니라 그랬어. 그죠? 서로가 서로를 좋아할 리가 없어. 반사회적인 새끼들이. 뭐야? 서로가 서로에 대한 공포예요. 그리고 뭐에 대한 어, 엄밀히 말하면 서로에 대한 공포인가? 맞네요. 상호 간의 공포입니다.
뭐에 대한? Man's present and future. 우리 인간들의 현재와 미래에 대한. 그럼 나는 어떤 상태가 되려나? 나는 나의 현재에 대한 공포니까 저 새끼가 날 공격하진 않을까? 미래? 내가 자고 있을 때 저 새끼가 날 찔러 죽이지 않을까? 뭐 이런 거겠죠. 서로에 대한 공포가 바로 인간들을 모아서 사회를 형성시키게 된 거다. Since 왜냐하면 cause of fear 여기도 때문에요. 뭐 안 적어도 될 것 같긴 합니다만 cause of fear 공포의 원인은 is a common drive. Drive는 얘는 원동력, 동력이나 아이씨 글씨 좀 동력, 추진력. 원동력이라는 건 동기라는 말도 되겠죠. 아주 공통적인 원동력 혹은 추진력이기 때문이다예요. 사람들 사이에 있는. In the state of nature, 자연 상태에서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가장 큰 동력은 뭐겠어? 공포겠지, 공포. 여기서 cause는 공포의 원인 해도 괜찮을 거고요. Cause를 근원이나 이런 의미까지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 학년, 삼 학년 지문에서 이런 표현 좀 나와요. Cause가 대의, 대의명분할 때 대의, 큰 목표라는 의미도 있어요. 여기서 근원, 근본. 그래서 공포의 근본이 되는 것이 뭐 공포, 공포의 근본이 뭘까요? 원래 시 바꿔. 아무튼 공포라는 근본이 인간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된다. 다 했다. 끝.